테스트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볼륨을 조정하시고. 자, 백칠십구 페이지 십이, 십삼, 십사. 자, 네, 세 문제 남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중에 아 이거 몇 명이나 본다고 뭐 서너 명밖에 안 보던데요. 조회수 어떤 거는 뭐 열 몇 명. 왜 힘들게 만드세요? 라고 생각하는 학생이 있을 겁니다. 지금 보면서. 어, 그, 왜 그럴까요? <laughs> 생각해봐요. 스님은 선생님이니까 이걸 보고 한 명이라도, 한 명이라도 깨우치면 성공한 겁니다. 뭐, 전 세계 수십억이 있지만 선생님이 이거 시간을 투자해서 그 중에 한 명이라도 머리가 좋아지면 이걸 보고 성공한 겁니다. 성공한 거예요. 자, 보죠. 십이 번. 오른쪽 그림에서 각 에이오비는 평각이다. 이게 백팔십 도죠. 이게 백팔십 도. 평각. 평평한 각. 자, 이 문제가 어려워 보이는데 안 어려워요. 잘 봐요. 자, 각 에이오씨 어디에요? 에이오씨 이 각이죠. 에이오씨의 크기는 각 씨오디, 각 씨오디 이 각의 몇 배? 세 배다. 오호라. 자, 이 각을 X라 놓으면 이거 몇, 몇, 뭐가 돼요? 삼 엑스 세 배네. 됐죠? 별거 아닙니다. 자, 별거 아니에요. 괜히 이렇게 어렵게 이렇게 써놓으니까 어렵게 보이는 것 뿐입니다. 자, 두 번째, 각 비오이, 각 비오이 이거죠. 이거 이 각의 이 각의 크기는 각 디오이, 디오이 이 각의 크기의 몇 배? 세 배다. 아하. 이걸 y라 놓으면 이거 뭐가 돼요? 삼 와이다. Game over. 끝났어요. 잘 보세요. <laughs> 자, 뭘 구하래요? 각 씨오이, 각 씨오이 이 각을 구하래요. 이 각의 크기. 아, x 플러스 y를 구하라는 거구나. 그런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풀이. 자, 삼 엑스, x, y, 삼 와이 이거 다 더해요. 그러니까 삼 엑스, x, y, 삼 와이 다 더하면 얼마? 그렇죠. 쌤, 알 것 같아요. 자, 일시정지하고 풀어봐요. 다 더하면 백팔십 도죠.
자, 얘랑 얘랑 더하면 사 엑스, 얘랑 얘랑 더하면 사 와이는 백팔십 도. 우리가 원하는 건, 저는 원하지 않는데요. 아, 이 문제에서 원하는 거, 각 씨오이, 각 씨오이, X 플러스 Y를 구해야 되니까 양변에 사분의 일을 곱해요. 약분돼 사라지고 X 플러스 Y는, 자, 백팔십에, 백팔십 도에 사분의 일을 곱하면 얼마일까요? 그래서 사, 사, 십육, 사, 오, 이십. 사십오 도죠. 아하. 그래서 각 씨오이, 씨오이는 여기 X 플러스 Y니까 X 플러스 Y 사십오 도가 돼요. 이게 만약에 풀이면 이렇게만 쓰면 감점돼요. 그림을 그려놓고 이렇게 하면 괜찮은데 그렇지 않으면 반드시 각, 왜냐면 이 문제에는 엑스와이가 없죠. 엑스와이가 각 씨오디, 씨오디를 X, 각, 그 다음에 여기 디오이, 디오이는 Y라고 놓-, 놓고 해야 돼요. 만약에 서술형이면. 자, 다음 십오, 십삼 번. 이거 안 어렵습니다. 뭐 문제 어려워 보이지만 설명 들으면 쉬워요. 잘 봐요. 다음 그림은 직사각형 모-, 모양의 종이를 선분 이에프를 접는 선으로 하여 접었다. 원래는 직사각형인데 잘 들어요. 요 선을 기준으로 얘를 이쪽에 있는 애를 이쪽으로 빨라당 이렇게 접은 거예요. 이렇게 접은 겁니다. 아하. 다시 얘기합니다. 이쪽이 지우개로 되어 있었네. 얘를 이쪽으로 이렇게 휙 접은 거예요. 접었으면, 접었으면 어떻게 돼요? 어, 요 각의 크기가 얼마일까요? 접었으니까. 그렇죠. 요 각의 크기가 오, 이거 오십오 도죠. 자, 어? 선생님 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해보세요. 자, 요 각의 크기가 오십오 도야. 이유가 뭐다? 접어서. 뭐 대칭이다. 뭐 그냥, 그냥 그렇게 되지만 쉽게 접어서. 자, 그 다음에 이, 이게 원래 직사각형이니까 이게 평행하죠. 평행한데 이렇게 접었어요. 여기 오십오 도야. 여기 오십오 도가 돼요. 무슨 각? 그렇죠. 억각이죠.
요 각도 몇 도? 오십오 도. 이유는 억각. 야, 끝났네요. Game over. 뭐가 끝났나요? 선생님 혼자 끝났나요? 끝났나? 그게 아니라 요 삼각형을 생각해봐. 생각해봐요. X 구할 수 있죠? 그렇죠. 이 그림이 너무 저기 작게 돼 있어서 크게 가면 여기가 X도고 여기 X고 여기 접어서 오십오 도, 여기 억각으로 오십오 도예요. 아하. X는 백팔십 도에서 오십오 도 두 개를 뺀 거죠. 그럼 백팔십 도에서 백십 도를 빼니까 몇 도? 칠십 도. 이렇게 돼서 답은 칠십 도가 됩니다. 막 복잡하게 쓰는 거는 생략, 그 책 뒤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내용을 알아야 쓸 수가 있죠. 마지막 십사 번. 자, 이게 좀 어려워 보이는데 설명을 잘 들으면, 음, 할 수 있어요. 자, 난이도 상입니다. 상. 상 중에서도 상. 자, 문제를 잘 봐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십 센티미터인 두 정사각형이 있다. 어디 있어요? 여기 있어요. 잘 봐요. 이게 한 변의 길이가 십 센티미터인 정사각형. 이게 한 변의 길이가 십 센티미터인 정사각형. 이렇게 두 개가 있다. 이제 문제를 이해됐죠. 여기까지. 그 다음에 자, 한 정사각형에 두 대각선의 교점 O에, 그러니까 이 위에 있는 정사각형에 두 대각선의 교점 O, 그 얘기예요. 이 O 위에, 이 대각선의 교점 O 위에 다른 정사각형의 한 꼭지점이 놓여 있다. 그러니까 이 정사각형의 한 꼭지점이 위에 있는 정사각형의 대각선의 교점 위에 딱 있다. 그런 신기한 문제입니다. 그럴 때 다 물음에 답하라. 답해보죠. 자, 이게 뭐 서답형, 서술형 문제인데 이거 이렇게 어렵게 안 됩니다. 자, 너무 어려워요. 자, 각, 아니, 삼각형 비오에이치. 잠깐만요. 이거 지우고. 삼각형 비오에이치, 요 삼각형하고 삼각형 씨오아이 요거 두 개가 합동이다. 설명하라. 합동 조건을 말하라 그랬죠.
자, 일 번은 나중에 하고 보통 이 번이 나와. 이 번. 이 번, 일 번도 나올 수 있어요, 시험에. 서술형 아니고, 서술형 내면은 맞춘 학생이 너무 적어서 시험의 의미가 약간. 자, 사각형 오에이치씨아이, 사각형 오에이치씨아이의 넓이를 구하는 풀이 과정과 답을 적으시오. 이, 이거 먼저 할게요. 이 번을. 일 번이 됐다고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얘랑 얘랑 합동인 게 구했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뭘 한다? 여기 사각형 오에이치씨아이 이거 넓이를 구하라는 건데, 자, 잘 봐요. 이 넓이를 X라 그러고 이 넓, 이 넓이를 Y라 그래봐요. 그럼 X 플러스 Y를 구하는 거죠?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 합동이니까 여기도 넓이가 Y 돼요. 아하, X 플러스 넓이 Y, 요 넓이를 구하는 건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한 거랑 같아져요. 이거랑. 왜? 얘랑 얘랑 같으니까. 그러면 이 정사각형의 이 넓이를 구하는 거죠. 십이고 십이에요. 정사각형의 넓이는 십 곱하기 십에서 백이죠. 요 네 개 넓이 같으니까 사분의 일이니까 이게 이십오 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 이따가 다시 한번 할게요. 자, 지금 이 번을 먼저 했습니다. 일 번을 우리가 했다고 하면은 이 번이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 그러니까 보통 이 넓이를 구하라고 많이 나와요. 여기 x 플러스 y 넓, 이, 이 넓이, 요 넓이를 구하라. 얘랑 얘랑 합동이 되니까 x 플러스 y는 x 플러스 y 이 넓이를 구하라는 거랑 같아서 전체 사각형의 넓이의 사분의 일이다. 자, 그러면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어떻게 같냐? 어떻게 합동이냐? 자, 설명해 볼게요. 자, 먼저 이렇게 옆에다가 따로 그려보죠. 이렇게. 여기가 비에이치오입니다. 비에이치오. 자, 그러면 여기가 사십오 도죠. 일단 이거는 이, 여기 사십오 도죠. 사십오 도. 또 하나의 삼각형 이쪽에 오씨아이. 여기도 사십오 도죠. 이게 정사각형이니까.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잘 보시면 이게 정사각형이니까 대각선의 길이 같죠? 대각선의 길이가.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 비오의 길이와 오씨의 길이가 같아요. 이렇게 같아요. 자, 이제, 이제, 어, 어떻게 합동 조건을 보이냐? 요 비에이치와 씨아이가 길이 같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에스에이에스인데 그게 안 돼요. 그게 안 됩니다. 어려워요. 어렵다기보다는 거의 안 될걸요. 자, 그러면 뭘 보이면 되냐? 아하, 요 각과 요 각이 같은 걸 보이면, 어, 아싸 합동이 되겠죠. 자, 그걸 왜 같은지 보여줄게요. 잘 봐요. 자, 먼저 예를 들어 볼게요. 예를. 자, 여러분들이 여기가 만약에 삼십 도라 그래봐요. 여기가 직각이니까 여기 얼마? 육십 도. 어? 그랬더니 이것도 직각이네. 왜? 이게 직사각형이니까, 아니 정사각형이니까. 여기 육십 도니까 여기 몇 도? 삼십 도. 어, 얘랑 얘랑 같아지죠? 아하, 얘랑 얘랑 같아진다. 그래서 두 개가 무슨 합동? 한 변과 양극각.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에이에스의 합동입니다. 닮은 순서는 이렇게 되고, 그래서 요걸 요렇게 하면, 예를 든 거니까 실제로 하면은 어떻게 하냐면, 자, 이 각을 X라 하고 이 각을 Y라 그래요. 여기가 직각이니까 어떻게 돼요? 어, 여기서 X 플러스 Y는 구십 도죠. 그 다음에 여기도 직각이에요. 여기가 Y니까 여기 X가 돼야지 구십 도가 되겠죠. 여기가 X, X 같다. 이렇게. 자, 좀 많이 어렵습니다. 힘들었죠? 드디어 이 단원이 끝났습니다. 이 단원이 조금, 어, 조금 어려웠습니다. 어, 이 뒤에 단원은 이제부터, 다음 단원이 뭐죠? 잠깐만요. 어, 다음 단원도 어렵네요. <laughs> 미안합니다. 자, 다음 단원은 이제부터는 이제 계산하는 문제입니다. 문제가 많아요. 자, 지금 이제 여름방학, 이천이십오 년도 여름방학 이제 시작한 지 한 삼 일. 앞에 이틀은 저 수학 기초학력 하는 학생들하고 수업을 해서 못했고, 어? 오늘 낮에까지 했군요. 오늘이 이십사 일. 아, 오늘이 방학 다다음 날인데, 이제 이걸 녹화를 했습니다. 앞에, 몇, 앞에 조금은 방학하기 전에 녹화했고, 이제 방학 시작해서 이제 요 단원을 마쳤습니다. 그래서 방학 동안, 방학 동안 뒤에 남은 단원을 다 녹화하고, 그리고 이 학기 중간고사, 기말고사도 전부 출제까지 해놓으려고 생각 중입니다. 자, 그걸 왜 이렇게 말하냐? 사람 말하면 하기 싫어도 이제 이 내일 당장 하기 싫어질 수도 있는데, 요, 여기 녹화에다 말을 해놓으면, 아, 내가 학생들한테 말해놨으니까 해야 되겠다. <laughs> 이렇게 스스로, 스스로, 이제, 어, 스스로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드는 겁니다. 선생님 스스로. 이 학기 되면 계속 이렇게 진도 나가면서 만들어도 되지 않나요? 라고 말할 수 있지만, 생각할 수도 있지만, 막상 이 학기가 되면 이렇게 저렇게 바쁜 일이 생기면, 또는 감기 걸리거나 가을에 그 못 만들 수도 있고, 방학 때는 컨디션이 이렇게 선생님이 조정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내 마음대로. 그래서 자, 방학 때 만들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아, 마치기 전에 끝내도 돼요. 끝내도 되고. 자, 여러분 이 문제를 한번 봐요. 이렇게 그림을. 아, 그러면 머리가 좋아지고 싶은 학생 어떻게 하라? 자, 빈 종이에다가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정사각형을, 이 문제를 안 보고 설명할 수 있게 해봐요. 정사각형이 하나가 있었다. 삐뚤삐뚤한데요? 어, 미안합니다. <laughs> 자, 정사각형 하나가 있었다. 이 위에 정사각형의 꼭지점에, 꼭지점을, 요 꼭지점, 요, 여기 대각선의 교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똑같은 정사각형이 하나 더 있다. 그러면 먼저, 먼저 요거랑 요거랑 이 두 개 삼각형이 합동인 걸 보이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라. 이게 x 넓이 y라 그러면 얘랑 얘랑 합동이니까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면 되죠.
그 다음에 이렇게 선생님처럼 배운 거를 이렇게 혼자 이렇게 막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자, 이게 정사각형이니까 두 개 같아. 여기 몇 도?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자, 이 각을 X라 그러면, 이걸 Y라 그러면 X 플러스 Y는 구십 도죠. 정사각형에 이게 대각선이 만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여기도 구십 도니까, 여기도 구십 도니까 여기가 X가 돼야지 합이 구십 도가 되죠. 그래서, 그래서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짝대기 두 개에 사십오 도 X도, 짝대기 두 개에 사십오 도 X도. 아싸 합동이 된다. 자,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